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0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4페이지 근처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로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오랜만에 또 우리 이미자 성도님 오시고 또 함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서로 말씀 받기 전에 인사하시고 말씀 받겠습니다. 돌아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laughs> 이렇게 건강하게 또 다시 뵙게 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이 골로새서는 오늘 우리 본문인데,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래서 듣고 편지를 기록해야 되겠다 하라고 해서 기록한 옥중서신이죠. 골로새라고 하는 도시는 당시 소아시아의 아래쪽에 있는 도시, 작은 도시인데 지금은 튀르키예, 터키죠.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바울이 직접 이 도시에 가서 교회를 세운 것은 아닙니다. 그의 동역자 에바브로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고 거기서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상황을 바울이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상황을 듣게 되냐면 그 교회 상황을 보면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일상적이고 이치에 맞는 어떤 사상들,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흘러들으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가르침이 흘러가는데 바울이 보기에는 심각했다는 거죠. 이게 뭐냐 하면 오늘날의 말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우리의 일상생활에 있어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믿고 좀 더 특별한 어떤 신비한 체험 같은 것도 필요해. 뭔가 그 특별한 것들을 가져야 해 하는 이런 사상들이 이 골로새 교회 안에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당시에 이 교회에 침투한 이 사상적인 관점에 대해서 오늘날의 말로 표현한다면, 그 당시에 퍼져나간 그 말들을 직접 언급해 드린다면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위에 우리가 전에부터 믿었던 천사들도 믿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었던 그런 율법들도 지키고, 그리고 신비한 체험까지 하면 더 완벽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하는 이런 가르침이 이 골로새 교회 안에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반 성도님들이 듣기에는 별 거북함이 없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 예수님 뭐 믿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도 믿고 거기에 더해서 이런 것까지 더하면 더 높은 수준의 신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게 하지요. 그런데 이 생각에는 매우 위험한 요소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본질을 조금씩 조금씩 까내려가고 있는 그런 것임을 우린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일하신 구원의 주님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을 이루는 하나의 또 다른 기타 수단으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몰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바로 꿰뚫었던 것이죠. 유일하신 구원의 방법이신 이 예수님을 구원의 중심에서 모셔야 되고 섬겨야 되고 믿고 따라야 할 그 자리에서 조금씩 변두리로 몰아내고 있는 그런 사상의 가르침이 골로새 교회 안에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는 것을 바울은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이 골로새 교회의 그 거짓 교사들의 이러한 가르침에 대하여 성도들을 바른 진리로 지켜내기 위해서 편지를 기록하여서 두기고라고 하는 믿음의 동역자의 손에 들려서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여러분, 본문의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맞이하고 있는 이 거짓 사상들, 그러한 것들이 오늘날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에서 매일 겪고 있고 매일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오늘날 성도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요, 성도들의 마음에는 늘 이런 마음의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좋지만 세상의 성공도 해야 돼. 성공하려면 믿음도 필요하지만 세상의 방법도 필요한 거야. 신앙도 좋지만 현실에서는 돈이 먼저야. 예배도 드려야 되지만 중요한 사업상의 그 일정 때문에 주일 한 번쯤은 양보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어떤 내면의 갈등이 매일 믿음의 길 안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믿음의 중심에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을 조금씩 조금씩 변두리로 몰아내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는 하는데 점점 예수님과는 멀어지고 있는 상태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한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우리들에게 정말 믿음의 본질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부족한 것인지, 예수님 한 분에 더 그러한 것들을 더 추가해서 붙잡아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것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거짓 생각들과 사상들이 우리의 연약한 심령과 이 믿음의 그 빈틈을 틈타서 믿음의 기준을 조금씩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안일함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말씀에서 세워주시는 이 믿음의 기준을 따라 이 믿음의 길을 바르게 달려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였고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러한 이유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좀 깨닫기를 원하는데요. 세 가지 관점에서 깨닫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으로 충분하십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걸로 완벽합니다. 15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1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예수님 당신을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요한복음 14장 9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 사람들이 말하죠. 하나님이 보이면 난 믿겠다.
근데 여러분, 인간의 눈은 한계가 너무 많습니다. 과학적으로 우리가 좀 따져보면요, 인간은 가시광선이라고 하는 이 작은 구간 내 그 주파수에 놓여 있는 물체만 볼 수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여러분, 자외선 보입니까? 적외선 보입니까? 감마선 보입니까? X선 보입니까? 안 보이는 게 훨씬 많아요, 보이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런 이 한계를 가지고 있는 눈으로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말씀은 단순히 어떤 외형적인 모습이 닮았다, 똑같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본질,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나타내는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 모든 부분에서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의 핵심 교리 중에 하나가 삼위일체라고 말 들어보셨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시죠. 이분이 각각 따로가 아니라 한 분이시다. 동일하다. 삼위일체. 우리가 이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바로 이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세기에 말씀하실 때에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홀로 천지를 창조하신 게 아니라 성자 하나님, 예수님도 그곳에 함께 하셨고 성부, 성자, 성령, 성령 하나님, 성령님께서도 함께 하셨다. 이 삼위 하나님께서 같이 창조를 이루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한 분이신 하나님, 삼위시지만 한 분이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동일하신 분이다. 형체를 가지셨다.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다 말씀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이 성부, 성자, 성령께서 태초에 천지 만물 온 우주를 창조하실 때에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이 성자 예수님께서도 함께 하셨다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그 뒷부분에 나옵니다. 16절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이 세상 천지가 삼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그렇죠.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 훨씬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들뿐만 아니라 모든 권세와 주권과 통치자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창조되었다. 창조될 때 그 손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통해서 만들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천지 만물, 권세, 능력, 통치, 주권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기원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천지 만물과 권세, 능력, 통치, 주권 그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창조되었다 말씀합니다. 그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그를 위해서 창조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온 우주 만물과 그 속에서 포함된 저와 여러분과 세상의 모든 권세와 통치와 주권과 능력이 만들어진 이유, 창조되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과 경배와 존귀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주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창조된 주된 첫 번째 목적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요, 사람이 방황합니다. 표류합니다. 세대가 쓸려가는 대로 휩쓸려 다닙니다. 그러다가 뭡니까? 쭉정이가 되는 것이죠. 바람에 이는 겨처럼 흔적도 없이 떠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이유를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하신 삼위 하나님이시면서 모든 창조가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서 이루어졌다는 이 진리를 깨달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더하여서 예수님과 비교하여서 뭔가 예수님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고 뭔가 부족할 것만 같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사상에서 벗어나셔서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 신앙생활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충분하다는 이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만물보다 앞서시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평안하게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섬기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 17절도 읽어보십시다. 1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짧지만 의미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깊습니다. 예수님께서 만물보다 먼저 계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아까 말씀을 드렸죠. 천지가 창조되어질 때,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셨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모든 것까지 창조하셨다. 그래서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라는 말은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거고요. 그 다음 구절입니다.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 한국말로 들으면 별로 의미가 <laughs> 안 다가와요. 근데 영어 성경, 원어 성경 물론 의미가 있지만 영어 성경으로까지만 보더라도 의미가 깊습니다. 영어 성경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in him, 그 안에서 all things, 모든 것들이 hold together, 같이 hold, 지탱된다는 의미죠. 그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들이 함께 유지된다, 지탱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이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파도가 아무리 몰아쳐도 그 파도의 경계를 넘어서지 않지 않습니까? 물론 해일이나 쓰나미는 특별한 경우에 일어나긴 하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덮지 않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hold together 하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많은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동남아 국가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을 많이 납치해서 범죄에 이용하고 막 그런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고수익의 일자리를 제공한다고 하면서 속여서 젊은 사람들을 납치해서 아주 악한 범죄에 거기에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위협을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모든 어떤 잔인하고 악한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이 평안하고 이 세상이 존재하는 그 목적대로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고 그것이 지탱되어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지켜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섬기는 것이, 바르게 믿는 것이, 그리고 또한 바르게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복된 일인지를 다시금 마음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1차적으로 중요한 일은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는 일입니다. 함께 유지되고 지탱되어 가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우리가 이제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퍼져나갈 텐데 우리의 각자의 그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또 다른 누군가가 들어올 수 있도록, 왜요? 그것이 홀드 투게더, 같이 세워질 수 있고 같이 유지될 수 있고 지탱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불안해요. 아니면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망가질 수 있어요. 거기서부터 홀드 투게더, 같이 지탱될 수 있는 그곳에 같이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기쁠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한 삶이 얼마나 중요하고 복된 일이라는 것을, 일인 것인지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으로 우리가 믿는 그러한 구원의 유일하신 주님으로 충분한 이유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회의 머리이시며 만물의 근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유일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을 믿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18절부터 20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18절부터 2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이 의미, 우리도 지금 성진교회라는 교회이지 않습니까? 교회당이 이 건물은 우리가 이제 예배당, 성전 뭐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는데, 교회라는 참된 의미는 이 사람의 모임을 말합니다. 이건 건물이죠. 진정한 교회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예. 그래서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인정하고 두세 사람 모인 그것도 교회죠. 엄격하게 말하면 이건 교회죠. 성진교회라고 하는 교회입니다. 근데 그 모임의 머리는 뭐냐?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의미가 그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교회의 머리가 된다는 그 의미는 또한 만물의 근본이라고 하는 그 의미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이 머리와 몸의 이 관계는 예수님과 교회 관계를 너무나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중심에 계시지 않고 다른 어떤 존재나 어떤 사람이 중심이 되어 있으면 그것은 교회라고 말하기가 엄격하게 말하면 힘듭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사람들 중에는 유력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러한 사람들이 마치 자신이 교회의 머리인 것처럼 행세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가르침에 따라서 성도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골로새 성도들에게 분명하게 하면서 오늘 읽어보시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라, 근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본이라는 단어는 뭡니까? 처음이라는 겁니다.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이 밑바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머리에 계셔야 교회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럴 때에 교회가 바르게 자라날 수 있고 바르게 생활할 수 있는 유기적인 존재가 된다라는 의미죠. 그렇지 않고 예수님의 자리에 또 다른 누군가가 존재하고 있을 때는 이상한 상태로 변하고 병들고 썩고 부패하고 변질되어 오히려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쳐주어야 할 교회가 세상의 근심거리가 되고 세상의 악취를 풍기게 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와 오늘날 모든 교회들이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다시금 돌아가고 새롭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 죽어주시고 가장 먼저 부활하셔서 우리를 가장 앞서서 믿음의 길을 이끌어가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만 따라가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의미를 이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선행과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이 나의 삶을 꽁꽁 묶고 있는 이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난 여전히 죄의 때가 묻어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는 그 삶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렇게 내가 씻으려고 털으려고 벗으려고 해도 안 벗겨지고 안 씻어지고 덕지덕지 붙어 있었던 이 더러운 죄악의 때가 하나님께서 씻어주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이끌려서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이 나를 벗겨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의 더러운 것들을 씻겨주시는 것이죠. 그럼 나는 새로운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 이단 사상들은 듣기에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그것이 이단 사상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당연하지만 지금까지 믿어왔던 천사도 믿고 유대인들이 지키는 율법도 지키고 그리고 영적인 신비한 체험, 다른 사람들이 체험하지 못했던 그런 영적인 신비한 체험까지 있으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수준 높은 믿음을 가지게 될 것이고 보다 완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것이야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죠. 너무나 그럴듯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쏠려가기가 쉬웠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의 생각은 이러한 생각들이 하나씩 하나씩 신앙의 틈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시대입니다. 이대로 조금씩 물러가고 조금씩 멀어져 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는 나오는데 뜨거움은 식어지고요. 말씀은 들어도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아니야, 받아들이지 않고요. 잠깐 듣다가 곧 다른 생각으로 빠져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는 그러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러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우리의 신앙의 대상은 충분하다, 모자람이 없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 삼위의 하나님으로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의 중심이시며 근본이시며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무너지지 않고 유지되고 지탱되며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을 벗어나면요, 우리의 삶은 무너지기 쉽습니다. 흔들립니다. 휩쓸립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으면 hold together, 주님께서 지탱시켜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지탱해 주십니다. 유지해 주십니다. 견고하게 세워 주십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교회들도, 이 세상 나라와 권세와 모든 만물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